해외 시위 현장으로 치킨을 배달 보내는 나라가 있습니다. 최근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반정부 시위가 벌어지자 한국 시민들이 나섰습니다. 그랩이라는 배달앱을 통해 음식과 의료 물품을 보낸 것입니다. 한국 국민은 당신과 함께합니다라는 따뜻한 메시지와 함께요. 낯선 나라의 시위에 왜 한국 국민이 동참했을까요? 많은 시민들은 탄핵 광장에서 받았던 연대의 마음을 잊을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남태령에서 다른 시민이 보내준 도넛 맛을 잊을 수 없어 연대했다고 말할 정도로 작은 응원이 큰 힘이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일부에서는 오지랖이라는 비판도 있었지만 참여한 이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모든 민주주의는 서로 연결돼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음식을 보내는 행위가 아닙니다. 한국의 민주화 경험이 더 이상 한국만의 역사가 아니라 전 세계 민주주의에 힘을 실어주는 자산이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국경과 언어를 넘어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연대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한국이 세계를 향해 보여주는 가장 깊이 있는 TheKoreaWay입니다.